염색. 엄마 염색하니까 어때? 우와, 엄마 어떻게 염색하니까 얼굴도 더 하얘 보이고 잘 어울리고 더 예쁘다. 진짜? 엄마 염색하니까 어때? 엄마 지금 머리색이 훨씬 이뻐. 그래? 왜? 그전 머리색은 갈색이었잖아. 얼굴색이랑 너무 똑같아서 별로였어. 여동생의 감상평. 이렇고 저렇고 요래서 예쁘다. 오빠의 감상평. 오직 팩트. 참 다르다. 식기세척기 빨리 왔으면 좋겠다. 왜? 그럼 엄마랑 많이 놀 수 있잖아. 나도 빨리 왔으면 좋겠다. 왜? 진짜 밥풀 다 붙어 있어도 깨끗하게 될까? 해봐야지. 안에 어떻게 돼 있는지 진짜 궁금해. 여동생의 관심사, 엄마와의 시간, 오빠의 관심사. 레알 식기세척기. 참 다르다. 청소. 아, 진짜 방학 되니까 청소하고 뒤돌아서면 또 더러워. 어, 짜증나. 엄마, 내가 뭐 도와줄까? 아, 진짜 방학 되니까 청소하고 뒤돌아서면 또 더러워. 어, 짜증나. 애 둘 키우면 원래 그래. 참 다르다. 다름에는 옳고 그름이 없다. 오빠의 효도 1. 엄마, 나 수박이랑 복숭아랑 포도 줘. 야, 엄마 힘들어. 수박만 먹어. 고맙다. 오빠의 효도 2. 엄마가 거울을 보며 흰머리를 뽑는 중. 그걸 지켜보는 현실남매. 엄마, 색칠 공부 언제 뽑아줄 거예요? 야, 지금 색칠 공부 뽑을 상황이냐? 고맙다. 여동생의 효도. 아, 엄마 피곤하다. 피곤하다는 게 무슨 뜻이야? 잠 오는 거랑 똑같은 거 아니야? 아니지. 힘들다는 거지. 아, 접수 토닥토닥. 고맙다. 고맙다의 온도는 모두 따뜻하다. 남매는 다르게 예쁘다. 여러분의 아이들은 어떻게 다른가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의 추천 영상. 구독, 좋아요, 댓글은 예쁘다.